그렇게 나오던 일본 모델입니다. 수출. 수출 모델. 아이고. 수출 모델은 대략 이렇고요. 일본어로 자막으로 나가니까. 어. 이렇게까지 있는데 삼 점씩 안전벨트입니다. 어, 우리나라에서 거의 한 이 점씩 쓰잖아요. 근데 한국, 일본에선 삼 점씩 안전벨트였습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한국에서도 못 본, 저기 창문도 있어. 어, 열린다.
이거 뭐라 해야 되나?
이렇게.
이거 이거는 안에
항공기 저거 잘 해놨네.
뭐 장난 아니야.
아니 아니.
중간에 보조.
이게 뭔 용도로 하려고 보조.
어, 핸드폰 떨어졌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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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걸 어떻게 폈냐? 아, 아파. 아, 괜찮아. 이게, 이걸 어떻게, 어떻게 접냐? 이렇게 접고, 이렇게 흘리는 건데, 한번, 아, 이거 안, 안 내려가! 아, 이렇게 내려가지고, 이렇게. 이게 몇 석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제가 이거 사십오 인승에 오, 잠깐만 제대로 보일게요. 하나, 둘, 셋, 서이, 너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사십오 인승 모델에 열 자리 추가해서 오십오 인승. 이걸 어떻게 타고 가? 그래서 신칸센을 타고 다니는 건가? <laughs> 신칸센이 더 편하니까. 이걸 어떻게 타고 다니는 거지? 자, 한번 실내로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 이렇게 올려가지고. 아, 더워. 사십오 인승 모델, 사십오 인승. 충격이다. 현대차가 이렇게 만들다니.
지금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면 못 가니까 이제 뒤, 뒤에서 할게요. 이게 사십, 사십오 인승에 열 명 더 타고 가면 이게, 이게 충격인데? 아유, 이 정도 충격인데? 사십오에 오십오. 이게 타고 가는 거 맞나? 네, 일단은 알겠습니다. 일본 수출형 모델이었어요. 미치겠다. 어, 삼 점씩 안전벨트가 있다는 거. 이거 불편하지 않으려나? <laughs> 나 이츠 버스 탔을 때 이거 진짜 삼 점씩 너무 거슬리던데? 너무 거슬려. 왜냐면 이거 헐렁거리면 안 돼. 헐렁거리면 안 돼. 삼 점씩 기준이 있어요, 제가. 네, 외부 한번 찍으러 갈게요. 저, 저 가방은 뭐야? 그 보조의자 내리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내려줘. 안 내려. <laughs> 저거 어떻게 타고 가는 거야, 일본인들? 야, 야, 여기 앞에 다섯 명 다 앉아서 가는 거야, 여기? 여기, 어? 한, 한국에 없는 옵션도 있네? 아, 진짜 한국엔 왜 이런 거 안 해줘요, 현대, 현대자동차. 아니, 여기다가, 여기다가 뭐 꽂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, 여기 아, 안 해도. 좀 이렇게, 이렇게라도 해주면 좋을 텐데.
봐도 돼요?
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이고. 수출모델 대략 이러합니다. 아, 이렇게 앉아보는데 이렇게 공조장치가 다 있고 문 닫는 것도 여기 있고요. 아, 릴링하는 버튼이 좀 있다. 여기 문 닫는 버튼이 있고, 이제 계기판은 현대 그 국내용이랑 다르고, 아, 티비가 아니네. 아니다. 뭐 이렇게 돼 있고, 수출 모델 하, 확인하기 위해서 이종 재팬 이렇게 되고, <laughs> 짐칸 안 열어지고 <laughs> 안 열어져. 이게 그 대신에 국내 수출용 나는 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비상 탈출 창문입니다. 이거 거의 한 거의 맨 끝적 맨 끝석이 여기 있어요. 거의 앞에 앞에 여기 이 좌석 사이에 비만 비상 문안에 서 있고, 그 국내 수 수내용이랑 다릅니다. 현대 이렇게 뛰어서 그래요, 고생해요. 그렇지.